안녕하세요. 임원빈입니다. 리더와 구성원 사이에 수평적 대화나 원활한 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을 통해 이성적 공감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리더의 합리적 설득이나 논리적 호소를 통해 이성적 공감이 이루어지면 구성원은 자발적으로 조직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다고 하지요. 사람은 본성적으로 의리, 명분, 이치에 부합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는 이른바 사람은 이성적 존재라는 인간관에 기초한 리더십입니다. 어, 그렇다면 리더 이순신은 부하 장수들과의 이성적 공감을 위해 어떤 방법을 즐겨 사용했을까요? 어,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것은 임진년 제일 차 출동을 앞두고 보여준 이순신의 의사결정 사례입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경상우수사 원균은 전라 좌수사인 이순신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경상우수영 소속의 함선 세력 집결에 실패하여 단독으로는 해전을 벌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어, 구원 요청을 받은 이순신은 부하 장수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 문제를 자유롭게 토론하도록 하였습니다. 상당수의 장, 장수들이 전라도의 수군은 전라도를 지키는 것이 마땅하며 굳이 경상도 해역으로 출동할 이유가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어, 이때 군관 송희립이 일어나서 큰 소리로 외치기를, 큰 적들이 국경을 치고 들어와서 그 형세가 마구 뻗쳤는데 가만히 앉아서 외로운 성만 지킨다고 혼자 보전되어질 리도 없으니 나가 싸우는 것이 옳은 일이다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는 녹도만호 정운이 또 거들었습니다. 신하로서 평소에 나라의 은혜를 입고 나라의 녹을 먹다가 이런 때에 죽지 않고 어떻게 감히 앉아서 보고만 있을 것이오. 부하 장수들의 갑론을박을 조용히 듣고 있던 이순신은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나라가 위급하게 된 이때 어찌 다른 도의 장수라고 핑계하고 물러나 제 경계만을 지키고 있을 것인가. 내가 시험삼아 물어본 것은 우선 여러 장수들의 의견을 들어보자는 것이었소. 오늘 우리가 할 일은 오직 나가서 싸우다가 죽는 것밖에 없을 것이오.
아, 이순신은 부하 장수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는 현재의 상황에서 무엇이 최선의 방책인지를 도출하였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데는 결코 전라도, 경상도의 구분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이순신의 최종 결론이었습니다. 이순신의 명분과 논리에 기초한 설득에 경상도 해역으로의 출동을 반대했던 장수들도 모두 감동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전투의지를 불태웠다고 전해집니다. 이순신의 합리적 설득과 논리적 호소가 이성적 공감을 불러일으킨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의사결정 사례는 칠천량해전 패배 이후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어 명량해전을 준비할 때의 일화입니다. 이순신이 조선수군의 수습을 위해 전라도 장흥의 회령포에 도착했을 때 남은 전선은 고작 십여 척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들은 경상 우수사 배설이 이끌고 도망쳐온 패잔병들로서 모두 전투의지를 잊고 무기력증에 빠진 오합지졸이었습니다. 이순신은 군율을 어긴 지휘관, 참모들을 잡아다가 곤장을 치는 등 충격요법을 쓰는 한편 여러 장수들을 또 불러 모아놓고 설득에 들어갑니다. 아마도 이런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수군 장병 여러분, 우리들이 임금의 명령을 함께 받들었으니 이런 패전을 했다면 의리상 죽는 것이 지극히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우리에게는 아직도 십여 척의 전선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보지 않았습니까? 저 임진년부터 나와 함께했던 수십 번의 해전에서 우리 전선은 단 한 척도 격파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남은 전선이 십여 척에 불과하지만 판옥선 일 척의 질적 전투력은 일본 함선을 압도하고도 남습니다. 해전 장소를 잘 선택하여 죽기를 각오하고 싸운다면 우리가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와 더불어 한 번 죽음으로써 백성의 원수를 갚고 나라의 은혜도 갚읍시다. 전라도 장흥의 회령포에 있었다고 해서 이른바 회령포 결의라고 알려진 그런 내용인데요. 이 말을 들은 우리 조선수군 장병들 모두들 감동하지 않았겠습니까? 세 번째로 살펴볼 사례는 명량해전 직전에 있었던 일화입니다. 회령포에서 부하장병들의 마음을 다잡은 이순신은 명량 인근의 좁은 물목을 해전 장소로 택하여 일본 함대와의 일전을 준비합니다. 명량해전 하루 전 이순신은 여러 장수들을 불러 모아놓고 친절하게 명량의 물목을 해전 장소로 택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일기에 기록된 내용을 약간 각색해보면 아마도 이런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왜 이 명량의 좁은 물목을 해전 장소로 택한 줄 아십니까? 병법에 한 명이 길목을 지키면 천 명이라도 두렵게 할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열세 척밖에 안 되지만 좁은 물목을 가로막고 싸운다면 일본 함선 백삼십삼 척은 동시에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고 선두에 있는 오, 육 척밖에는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십삼 척 대 백삼십삼 척으로 우리가 절대 열세이지만 전투가 벌어지는 맨 앞의 공간은 오히려 십삼 척 대 오 척이나 십삼 척 대 육 척으로 우리가 우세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적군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찔러도 무찔러도 적의 무리는 계속해서 올 것입니다. 저는 평소 같으면 이런 열세한 해전, 질 것 같은 해전을 결단코 하지 않지만 오늘은 회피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고요? 명량이 뚫리면 조선이 없어집니다. 나라가 없어진 마당에 우리가 살아있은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장병 여러분, 나와 더불어 바로 이 자리에서 나라를 위해, 백성을 위해 죽기를 각오하고 싸웁시다. 이런 설명을 들은 이순신의 부하 장수들 역시 감동하지 않았겠습니까? 명량해전의 승리 요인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야 하는 이유에 대한 이순신의 합리적인 설득과 논리적인 호소야말로 명량해전 승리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정적 위기 때마다 부하 장수들을 불러 모으고 설득하고 또 설득했던 소통의 달인 이순신은 그와 갈등 관계에 있었던 원균과 종종 비교되곤 합니다. 이순신은 모든 해전을 승리로 이끈 반면 원균은 칠천량 해전에서 전멸에 가까운 패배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조선수군을 지휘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상반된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 실마리가 여러 자료에서 보입니다. 국포세언이라는 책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순신이 진영에 있을 때는 운주당을 짓고 여러 장수와 더불어 그 속에 모여 일을 의논하였는데 원균은 기생첩을 두었을 뿐만 아니라 울타리를 둘러치고 술에 취하여 이를 살피지 않으니 모든 군심이 이반되어 모두들 적이 오면 달아날 따름이다 라고 하였다. 또 선묘 중흥지에는 원균이 부임해서는 군중의 규례를 모두 뒤집어 형벌만 혹독하게 하였으므로 온 군중이 분개하고 원망하여 모두들 적이 오면 달아나는 수밖에 없다고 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통제사 원균이 지휘했던 칠천량 해전의 패배는 이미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리더 원균과 휘하 장병들 사이의 불통이었습니다. 사람을 이성적 동물이라고 하지요. 합리적으로 이해되고 논리적으로 수용이 되면 이성적 공감이 이루어지고, 이성적 공감이 이루어지면 마음이 움직이고 행동도 따라오는 특성을 지닌 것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구성원들과의 이성적 공감을 위해 합리적 설득이나 논리적 호소를 즐겨 사용하는 이순신 같은 소통의 리더인지, 아니면 자신의 직책이나 권한의 힘으로 강요하는 원균 같은 불통의 리더인지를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